안녕하세요. 세부곰. 마빡이라 했다가 뭐 세부곰이라 했다가 이래도 저래도 다 알아들으니까. 오늘도 역시 비는 이제 그쳤고요. 근데 비는 아침부터 그쳤는데 하루 종일 있다가 나가기가 힘들다고 했잖아요. 아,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어쩌나 하고 있다가 배가 고프니 어쩝니까. 또 걸어 나가야지. 애지간하이 뭐 배고프면 그냥 참고 그냥 미라가 뭐 되게 고프면 한 끼 먹고 일하겠는데, 아, 이게 먹는 게 불규칙하니까네. 며칠 전부터 명치가 살살 찌릿하더라고. 요럴 때 한 2, 3일 계속 안 먹어버리면은 보나 뭐나 위내시경 했을 경우에 벌게 제가 이 벽에 피가 줄줄 흘러내리거든요. 그래 되기 전에 밥을 먹어줘야 돼. 그래서 저는 현금은 다 떨어져 보고 없고, 며칠 전에 어젠가 며칠 전에 라이브 했을 때 라이브 하고 나니까 몇몇 분이 밥 먹으라고 얼마씩 보내주셨어요. 그게 계좌에 있는데 그거라도 인출을 해서 인출이 되면은 밥 먹어야죠. 아, 근데 걱정입니다. 왜냐면 지난번에 며칠인지 모르겠다. 지난달이죠. 이제 또 벌써 달이 바뀌었네. 아, 시간 잘 간다. 보홀에서 나올 때 인출이 안 돼가 차비를 못 줬잖아요. 렌트비를 못 주고 통사정해가 돌려보내고, 그 다음날 다른 방법으로 돈을 구해가 차비를 주고 한 적이 있거든요. 이제 어째 오늘 또 배가 고프니까 현금은 없고, 이제 이 나라 전자머니 그 지캐시도 어제부로 다 됐어요. 없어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또 계좌 인출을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됩니다. 아, 근데 좀 찝찝한 거는 보홀에서 나오는 날 은행을 4군데를 돌렸는데 4군데 다 인출이 안 됐거든요. 진짜로 이 카드가 망가진 거면은 오늘 또 인출이 안 되면은 저녁 굶어야 됩니다. 아, 나 참 환장한다. 어쨌든 지금 방법이 걸어가서 인출을 해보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살살 걸어가 봅니다.
부지런히 걸어가 바깥에 나왔어요. 메인 도로변에 졸리비도 있고. 아, 오랜만에 졸리비 보니까 이쁘네. <laughs> 아, 현금 인출이 만약에 성공이 되면은, 아, 뭐 오늘 저녁은 속이 미끌미끌 하기나 말기나 간에 졸리비로까 배불리 한번 먹어봐야 되겠네. 에이, 아, 졸리비 맛은 있는데, 아, 자주 먹으니까 속이 미끌거려 가지고 한국 사람은 빨간 국물 있는 걸 먹어야 되잖아. 아, 은행 될라나? 필리핀 National Bank PNB 안에 들어가면은 사람이 많아서 인출하기가, 촬영하기가 좀 그렇고, 인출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출 시도 해보고 나올게요. 안 되면 굶어야 되고. 아, 축하드립니다. 현금 인출 성공했습니다. 와, 이러면 이제 수수께끼네. 보홀에서 나오는 날은 은행 4군데나 들렸는데 왜 안 됐지? 이유가 없네. 아, 무단횡단을 해가, 이거 뭐 횡단보도가 없으니까 무단횡단을 해갖고 졸리비 가가 맛나게 저녁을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이거 저녁 좀 먹고, 지금 왼손에는 셀카봉하고 우산 들었고, 오른손에 오즈모를 들어서 들어가서 촬영하고 나면은 밥을 뭘 먹어야 되나? 뭘 먹어야 되나? 와, 얼마만에 현금 들고 와가, 그래봐야 한 50페소 차이밖에 안 되는데, 제가 제일 좋아하는 Y7 세트하고, 저기 자주 먹던, 보홀에 있을 때 자주 먹던 버거 스테이크 하나짜리 밥하고 주는 거 저거 하고, 저래 먹으면 배불러요. 되게 고프면 저 버거 스테이크 저 하나 더 먹고, 오늘 맛있게 배 터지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<coughs> 자, 오늘은 졸리비 최고의 메뉴로 구성을 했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Y7 세트. 먹음직하잖아요. Y7 세트. 토마토도 들었고. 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졸리비 Y7은 사랑입니다. 사랑. 최대한 아끼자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은, 내가 졸리비나 맥도날드 가면은 꼭 주문할 때 보면은 그 콜라 시키면은 음료수 사이즈를 물어보거든요. 근데 큰 거는 잘 안 시켜요. 근데 왜 안 시키냐면은 차이가 너무나 작은 거 큰 거 해봐야 양 차이 얼마 안 나는데 금액이 35페소 40페소씩 차이 나요. 그건 뭐 돈 바깥에 나가가 한 두세 병 사먹는 게 낫지. 그래서 애지간하면 큰 거는, 야, 6년 살면서 큰 거 딱 한 번씩 해봤네.
오늘 마빡이 곰이 이래 또 좀 걸어 나오긴 나왔습니다만은 이렇게 맛있는 졸리비를 먹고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있게 된 거는 구독자 여러분들 덕입니다. 삼촌님, 또 다른 두 분 더 계시는데 성함을 밝혀도 되는지 제가 여쭤보지를 못해서 성함을 밝히지는 못하겠습니다. 세 분의 구독자분들이 사람이 밥은 먹고 살아야 안 되겠나 이래가 조금씩 보내주셔서 덕분에 맛나게 먹었습니다. 아우, 와, 사람이 참 간사한 게 보홀에 있을 때는 한 40일 동안 졸리비만 거의 먹었잖아요. 와, 졸리비 못 먹겠다, 막 속이 미끌미끌하다 이랬는데 요 나와가 그거조차도 못 먹으니까, 아, 씨발, 돈 생기면 졸리비라도 가서 한번 먹어봤으면 이렇게 했는데, 나온 지 거의 한 열흘쯤 됐죠. 거의 한 열흘쯤 됐는데 졸리비 이걸 좀 먹으니까네 감동이 밀려오네. <laughs> 자, 오늘 세부곰 마빡이 일가는 요래가 마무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가실 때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로 살아갑니다.